또 명품에 대한 어떤 부정확한 정보가 너무 많아요. 예를 들면은 뭐 보증서가 있고 없고, 뭐 무슨 박음질이 돼 있고 안 돼 있고, 국내 AS가 되고 안 되고, 그게 사실은 전혀 어떤 정품 여부를 따지는데 중요한 부분이 아닌데 잘못 알려져 있는 부분이 있어서 다 연결이 되죠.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CS가 많아지는 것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생각을 잘 전환하셨으면 좋겠는 게, 단점이 없는 사업은 없어요. 이런 단점을 여러분들이 지식을 가지고 그 지식을 활용해서 극복을 하면 여러분들만의 진입 장벽이 됩니다. 대부분 명품 구매대행 이제 하시는 분들, 어려워하시는 분들 보면은 다 이 단점 때문에 어려워하세요. 그리고 포기를 하시고. 근데 저도 마찬가지로 이제 어려움이 있었지만 극복을 해내서 어떻게 어떻게 지금까지 잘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극복만 하시면 여러분들의 사업 진입 장벽이 된다는 거, 여러분들의 강력한 보호막이 된다는 거를 명심을 하고 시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마잌지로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나 뵙게 돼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본격적인 강의를 하기에 앞서서 일단은 여러분들 그 중요한 게 여러분들 레벨을 확인을 할 거예요. 왜냐면은 여러분 혹시 지식의 4단계라고 들어보셨나요? 지식의 4단계? 다른 말로는 이제 아는, 앎이란 게 뭔지를 4단계로 구분한 건데, 첫 번째가 나는 내가 모른다는 것도 모른다. 이게 가장 무지한 단계고요. 그 다음이 이제 슬슬 한번 들어보셨죠? 그 다음 단계가 뭐죠? 나는 내가 모른다는 거 정도는 안다. 그 다음이 내가 나는 안다는 거를 안다. 그 다음 최종 단계가 체화가 된 거죠. 나는 내가 안다는 거를 그냥 모르고 행한다. 그래서 여러분들 새로운 지식을 배우기 전에는 기본적으로 우리는 아, 내가 이런 걸 몰랐구나를 인지를 해야 담을 수 있어요. 마치 컵은 비워야 새로운 걸 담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레벨을 확인할 건데 뭐 어려운 건 아니고요. 혹시 이제 제가 직장 생활할 때 신입사원분들 잘 모르시던데 혹시 손병호 게임이라고 아시나요? 요즘은 다른 이름으로 불리는 것 같던데, 자, 여러분들이 지금 할 게 뭐냐면 손가락을 딱 피시고 여러분들 여기에 해당하시는 거 제가 하나하나 읽어드릴 테니까 내가 해당한다 하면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로 나는 명품 브랜드를 10개 이상 말할 수 있다. 접어주시고요. 오, 지금 한 분 계세요. 나는 내 돈 주고 산 명품이 3개 이상 된다. 오, 그 다음에 나는 명품을 한 번이라도 중고로 사거나 팔아봤다. 그 다음에 여기 네 번째로, 자, 발란, 머스트잇, 캐치패션, 마이테레사 중에 나는 한 개라도 가입은 되어 있다. 자, 마지막으로 나는 한 번이라도 명품을 유료로 빌려봤다. 자, 이제 주변을 한번 보시면 5개 다 됐다. 없으시죠? 제가 볼 때 지금 3개가 최대인 것 같은데, 저는 이 사업을 시작할 때 이제 내리셔도 돼요. 예. 여기 포함된 게 한 개도 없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은 여러분들이 이거를 뭐 내가 하나밖에 몰라, 두 개밖에 몰라, 세 개밖에 안 됐어, 이거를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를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모르는 건 지금 인지를 하시잖아요. 지금 모르는 거를 여러분들이 지금 못해도 이제 배우셔서 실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쭉 말씀을 드리겠지만 전혀 명품에 대해서 몰랐고 이 사업을 하기 위해서 공부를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 시작을 공부를 하시면 여러분들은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이 명품 구매 대행으로 성공을 하시려면 세 가지를 확실히 해주시면 돼요. 첫 번째는 뭐냐면 일단 확신을 가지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성공할 수 있다. 내가 이 분야를 시작을 했으면 제대로 하겠다. 확신이 일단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계세요. 저도 이제 이런 질문을 많이 받는데 온꿈사나 뭐 공급업체 하시는 분들 통해서, 아, 마이크지로님, 제가 이 명품 구매 대행을 하나도 모르는데 지금 하면 성공할까요? 근데 저는 질문이 똑같아요. 그거는 전적으로 여러분이 세 가지를 하시느냐. 첫 번째가 확신, 두 번째가 제대로 된 지식을 배우시는 거, 그다음 세 번째로 이거를 제대로 실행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지켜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 얘기를 말씀을 드리면 저는 이제 직장 생활을 했었어요. 뭐 작은 회사 다녔었고 큰 회사 다녔었고 한 10년 이상 직장 생활을 하다가 언젠가는 저도 사업을 해야겠다 생각을 하고 작년부터 이제 1인 사업가의 길로 뛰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온꿈사에 이제 마이크지로라고 치시면 제가 했던 이제 가입 인사, 뭐 선언 이런 게 다 있어요. 그래서 제가 작년 11월, 12월 이때 가입을 했고 온꿈사에. 그래서 저는 중국 구매 대행은 이제 독학으로 시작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본 구매대행 투트랙님 지금 하시는 마스터 과정, 그거를 3기를 수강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도 이제 제가 후기도 다 남겼었고요. 그리고 이제 구매대행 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텐데 올 초에 좀 이슈가 있었죠. 이제 중국 봉쇄가 되면서 중국 제품이 잘 안 오기 시작했고, 또 국내도 우체국 택배라든지 택배사들이 파업을 하면서 좀 힘든 시절이 있었죠. 그래서 저는 좀 파이프라인을 다양하게 가져가겠다 생각을 했어요. 그런 차에 이제 명품 구매대행 강의에서 수강을 했고, 이게 제가 실제로 지금 온꿈사에도 그대로 있습니다. 제가 남겨놓은 이 리뷰고요. 제가 이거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이제 저도 어떻게 보면은 이제 뭐 온꿈사 키즈, 뭐 투트랙 키즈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온꿈사를 처음 가입해서 새로운 지식을 온꿈사를 통해서 배웠고, 그 지식을 활용을 해서 이게 보시면 이제 제가 이제 2월 달에 듣고 5월인가 썼을 거예요 아마. 이걸 쓰고 보시면 이제 그때 당시 나왔던 네이버 기준의 매출 이렇게 보여드렸고, 이제 이거를 이렇게 글을 썼더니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셨어요. 저한테 뭐 쪽지나 뭐 메일로 문의를 많이 주셨고, 그러면 요 얘기를 유튜브에서 해보는 게 어떠냐. 그래서 제가 5월 달에 여러분들 보신 유튜브는 사실 5월에 찍었었거든요. 그리고 또 유튜브가 나간 이후에 뭐 생각보다 많이 관심을 가져주셔서 이렇게 무료 강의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시작을 할 때 할 수 있다는 확신이 있었어요. 왜냐면은 해서 성공하신 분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때 이제 강의를 해주셨던 그 공급업체 이사님이나 당장 투트랙님만 보셔도 뭐 그분도 이제 직장생활 하시다가 이렇게 하신 거니까 성공 사례가 있어서 확신이 있었고, 두 번째로 제대로 된 지식을 배웠고 그거를 그대로 실행을 한 겁니다. 제가 결국 궁극적으로 이런 글을 쓰고 이 유튜브에 나오고 오늘 이 자리에 쓴 거는 여러분들한테 희망을 좀 드리고 싶었어요. 제가 요즘 읽는 책이 아시는 분 아실 텐데 비정상적 성공 법칙이거든요. 거기에 보면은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해야 되는데 당장 내가 6개월 뒤에 죽으면은 하고 싶은 일이 뭔지 한번 써보라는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쭉 써보니까 저는 좀 희망을 주고 싶더라고요. 저는 이제 국민학교 세대고요. 나이가 좀 있죠. <laughs> 근데 저같이 나이가 좀 있고 명품을 전혀 모르는 사람도, 그리고 사업 경험이 없는 사람도 제대로 된 지식을 갖추고 실행만 하면 할 수 있다라는 희망을 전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지식 이런 것도 충분히 중요하지만 어떤 희망을 가지고 가시기를, 그게 오늘 저의 목표입니다. 자, 일단 구매 대행이 뭔지를 알아야 되죠. 정확히는 명품 구매 대행이 뭔지를 알아야 여러분들이 여기를 통해서 돈을 벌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떤 개념을 처음에 배울 때는 그 개념이 뭔지 장점, 단점을 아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일단 장점은 이게 세 가지로 저는 구분을 할 수 있는데, 첫 번째로는 이제 명품 온라인 시장은 계속 커지고 있죠. 지금 뭐 다들 아시다시피 롯데라든지 신세계 같은 그런 대기업들도 이 명품, 특히 온라인 판매를 어떻게 하면 더 넓힐까 고민을 많이 하고 있고요. 그래서 아직은 조금 이제 이커머스 시장에서 뭐 다양한 분야가 있지만 확실하게 좀 성장하는 분야가 이 명품 쪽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아무래도 단가가 높죠. 객단가가 높으니까. 이 중국 구매 대행을 이제 여기 해보신 분도 계신 걸로 아는데, 저도 이제 해보니까 느낌이 느껴지는 게, 예를 들어서 하루 매출 100만 원을 올리려고 한다. 그러면은 10,000원짜리 제품 팔면은 주문 10,000건을 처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주문 처리하는 시간은 똑같거든요. 여러분들이 10,000원짜리를 파시든 100만 원짜리를 파시든 뒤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 주문 처리를 해야 되는 프로세스는 똑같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드려야 되는 품은 똑같은 거예요. 근데 그럼 가급적 비싼 걸 팔면 여러분들의 시간의 가치가 높아지는 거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단가가 높은 걸 선택을 한 거고요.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에도 제가 매출이 한 300만 원 가까이 나왔는데 주문은 2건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주문 2건 처리하는 거는 일도 아니죠. 뭐 10분도 안 걸리니까. 그런 장점이 있고, 그다음에 세 번째로는 아직까지는 그렇게 막 덜 붉은 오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대한민국이란 나라에서 완벽한 블루오션은 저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요. 인간 세상에, 특히 요즘처럼 인터넷으로 모든 게 다 오픈되어 있는 세상에 뭐 완벽한 블루오션은 잘 없는 것 같고요. 덜 붉은 오션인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물론 이제 장점만 있는 것도 아니고 단점도 있는데, 구체적으로 이거는 제가 이제 요 카톡 화면을 캡처한 거예요. 보시면 이제 플랫폼의 CM님이랑 요즘 이제 대화를 많이 하는데, 사실 저도 이제 중국이랑 일본 구매 대행을 병행을 하고 있지만, 이 중국 일본 구매 대행으로 어떤 플랫폼에 CM이나 MD 같은 셀러 관리하는 분들이랑 이렇게 대화해서 협업하기가 기회를 잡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뭐 병행 수입을 하든지 하지 않는 이상은요. 근데 명품은 구매대행만으로도 이제 여러분들이 소싱을 잘 하시고 판매 실적이 좀 되면 이렇게 플랫폼의 MD나 CM님이 먼저 제안을 줘요. 좀 이렇게 할인 혜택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렇게 저는 이제 할인 쿠폰 8% 이게 좀 늘어가지고 저는 12% 할인을 그 플랫폼에서 제공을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롯데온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는데 올 초에 상품 수를 2,000개로 제한을 줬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요 롯데온 같은 경우는 1만 개로 저는 승인을 받았어요. 근데 제가 뭐 이렇게까지 하기 위해서 뭐 광고비를 투자하고 뭐 마케팅을 하고 한 건 없거든요. 그냥 소싱 잘하고 열심히 팔았던 거밖에 없는데, 그래서 명품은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플랫폼에서 좀 집중을 하고 키우고 싶은 분야다 보니까 이 플랫폼과 협업할 기회가 굉장히 많아집니다. 근데 이제 장점만 있는 건 아니고 또 단점도 있죠. 대표적으로는 이제 요 네 가지로 저는 꼽을 수 있는데, 첫 번째는 가격이랑 재고가 자주 변합니다. 이제 여기 뭐 명품 많이 사보신 분도 여기 계시다고 아까 손을 들어주셨는데, 이 명품 브랜드가 최소 한 1년에 한 작년 기준으로는 한 3번, 4번 정도 가격을 올려요. 근데 친절하게 아, 저희 가격 올릴게요 라고 이렇게 알려주는 게 아니고 그냥 자고 일어나면 가격이 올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장점이기도 하고 단점이기도 해요. 이게 장점의 부분은 이따 말씀을 드릴 텐데, 지금 특히 이제 고유가 시대고 인플레이션 시대니까 올해도 지금 벌써 최소 두세 번씩 올렸고, 지금 또 환율이 워낙 올랐죠? 환율이 올라가지고 하반기에 또 올린다는 소문이 많죠. 그래서 가격이 오르고, 가격이 오른다는 게 왜 단점이냐면은 여기 구매대행 입장에선 주문을 받고 이제 돌아서서 고객을 대신해서 살려고 딱 보니까 가격이 올라 있는 거예요. 그럼 역마진이 날 수도 있고 고객한테 연락을 해서 좀 CS를 해야 될 수도 있고, 그런 단점이 있죠. 그리고 이제 재고도 변합니다. 뭐 이제 재고가 있는 줄 알았는데 갔더니 없는 경우도 많을 수 있고요. 근데 중국이나 일본은 그런 경우는 잘 없으니까요. 그리고 두 번째로 CS가 좀 자주 있습니다. 첫 번째 단점과 연결되어 있는 건데요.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이제 가격이 올라 있다든지 재고가 없으면 고객한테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런 CS도 있고, 또 아무래도 뭐 이게 정품이냐, 뭐 아니면은 뭐 배송이 얼마나 걸리냐. 그리고 아무래도 그렇겠죠. 여러분들이 1, 2만 원짜리가 아니고 뭐 저렴하게는 40만 원, 50만 원, 비싸게는 100만 원, 200만 원, 300만 원짜리 제품을 인터넷으로 샀는데 궁금하잖아요. 이게 배송이 잘 오고 있는 건지 어떻게 되고 있는 건지. 그런 CS가 아무래도 중국이나 일본보다는 조금 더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자금 관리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매출이 예를 들어서 가방 하나를 팔아도 하루 매출이 150입니다. 그럼 한 달이면 벌써 매출이 4천, 5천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보통의 이제 프로세스가 이 돈이 돌기까지 한 달에서 한 달 반이 걸리거든요. 그럼 그동안 자금 관리를 좀 해줘야 된다. 그러지 않으면 이제 돈맥경화가 바로 옵니다. 네 번째로 좀 불투명해요, 정보가. 명품이란 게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이따 또 말씀드리겠지만. 그래서 이 정보가 굉장히 좀 부정확한 정보들이 인터넷에 많이 있습니다. 특히 지식인 보면은 저는 좀 <laughs> 답답할 때가 많은데 말도 안 되는 걸 막 쓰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명품 유통 관련 정보 찾기가 되게 어려웠고, 특히 이제 명품 이런 구매 대행을 시작할 때 업체를 찾는 게 되게 어려웠습니다. 이따가도 말씀을 드릴 텐데 그런 부분도 있고, 또 명품에 대한 어떤 부정확한 정보가 너무 많아요. 예를 들면은 뭐 보증서가 있고 없고, 뭐 무슨 박음질이 돼 있고 안 돼 있고, 국내 AS가 되고 안 되고, 그게 사실은 전혀 어떤 정품 여부를 따지는데 중요한 부분이 아닌데 잘못 알려져 있는 부분이 있어서 다 연결이 되죠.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CS가 많아지는 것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생각을 잘 전환하셨으면 좋겠는 게 단점이 없는 사업은 없어요. 이런 단점을 여러분들이 지식을 가지고 그 지식을 활용해서 극복을 하면 여러분들만의 진입 장벽이 됩니다. 대부분 명품 구매대행 이제 하시는 분들, 어려워하시는 분들 보면은 다 이 단점 때문에 어려워하세요. 그리고 포기를 하시고. 근데 저도 마찬가지로 이제 어려움이 있었지만 극복을 해내서 어떻게 어떻게 지금까지 잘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극복만 하시면 여러분들의 사업 진입 장벽이 된다는 것, 여러분들의 강력한 보호막이 된다는 거를 명심을 하고 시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똑같아요. 사람들이 다 똑같은 어려움 때문에 실패하고 누구는 그 똑같은 어려움을 극복해서 성공을 하거든요. 근데 이거를 어려움을 극복하는 거는 어떤 스위치를 딱 키듯이 어떤 지식을 가지면 바로 되는 건 아닙니다. 지식을 가지고 어떤 임계점을 돌파할 만큼 노력을 해주셔야 돼요. 그렇게 됐을 때 이 진입장벽들, 이 단점들은 여러분들을 지켜주는 강력한 방어막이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또 하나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거는 이 구매 대행이라는 것 자체를 중국을 기본으로 접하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그 중국을 기준으로 모든 걸 판단을 하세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명품 구매 대행의 그 있는 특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아, 이 필드는 이게 룰이구나 라고 이렇게 플레이를 해주셔야 되는데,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중국 구매 대행을 축구라고 비유를 하면은 축구랑 핸드볼이랑 공통점이 있죠. 구기 종목이라는 공통점이 있지만 결정적인 차이는 중국은 공을 발로 차는 거고 발을 써야 되고, 핸드볼은 발을 쓰면 안 돼요. 손을 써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축구를 처음 접하고 이제 핸드볼을 할 거예요. 근데 핸드볼을 하다가 아, 여기는 왜 공을 손으로 잡지? 이거 이상하다. 틀렸어요. 잘못됐어요. 이건 저는 이상하다 생각합니다. 이러면은 그분이 잘못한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저는 똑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중국 구매대행으로 구매대행을 처음 접하신 거는 축구를 배우신 거예요. 근데 명품 구매대행은 엄연히 다른 종목입니다. 공통점은 있을 수 있지만 다르거든요. 이 차이를 알고 받아들이고 그걸 활용하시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이제 온꿈사 회원분들, 저도 그렇지만 중국 구매대행으로 다 처음 들어왔기 때문에 이 프레임을 벗어나는 걸 굉장히 어려워 하시더라고요.
예를 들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떻게 재고가 없을 수 있어요? 어떻게 가격이 이렇게 변해요? 저는 이거 이해 못 하겠고요. 이거는 저는 사업적으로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거를 받아들이고 활용해서 내가 극복을 하면 내 사업이 되는 건데, 그래서 이렇게 다른 차이점이 있다는 거를 굉장히 생각보다 깊고 진지하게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강의 들을 때 필기 하시는데 저는 필기를 꼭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제 왜냐면은 들으면 다 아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이제 댁에 돌아가시고 아니면 복습을 하실 때 보면은 좀 기억이 안 날 때도 있고 좀 다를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필기를 꼭 하시고 최소 3번을 돌아보시면은 여러분들 것으로 만드는데 좀 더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구매 대행을 여기에 해보신 분도 있지만 안 해본 분도 계시니까 명품 구매 대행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명품이란 거는 제가 이따가 설명을 드릴 거고, 구매 대행이 뭔지를 일단 따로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쵸? 그래서 구매 대행이란 뭐냐면은 말 그대로 어떤 사람을 대신해서 제품을 사다가 보내주는 거예요. 뭐 이렇게 제가 프로세스를 써놨는데 이렇게 써니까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쉽게 설명을 하면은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해외에 사시는 거죠. 해외에 살면서 친구한테 부탁을 받은 겁니다. 아, 누구누구야, 그 해외에 있는 제품 뭐 좀 하나 사다서 보내줘. 그래, 알았어. 그래서 주문해서 보내주는 것, 이게 구매 대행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이제 제품을 팔려고 올리잖아요. 이건 뭐냐면 손을 드는 겁니다. 제가 이 제품을 해외에서 사다가 보내드릴게요. 원하시는 분은 저한테 돈을 내주세요 라고 손을 드는 행위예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주문을 받았어요. 아, 대신 사다 주세요. 그러면은 현지 매장에 가는 거죠. 그걸 대신해서 우리는 인터넷으로, 중국 같은 기준으로는 뭐 타오바오나 아니면 일본은 아마존 이런 데서 주문을 넣어주는 거죠. 대신 구매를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그걸 이제 한국으로 보내야 되죠. 그래서 이제 배송 대행이란 곳에 뭐 일본, 중국, 미국 등의 배송을 전문적으로 처리하는 업체에 그 물건을 보내고 그 업체에서 한국으로 고객에게 보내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배송이 완료되면 여러분들이 플랫폼에다가 요청을 하는 거죠. 제가 배송 다 했으니까 고객에게 받은 돈 저한테 주세요. 그래서 정산을 받게 되는 겁니다. 이게 이제 구매 대행의 프로세스예요. 그럼 여기서 이제 명품 구매 대행은 뭐가 다르냐? 사실 이 프로세스는 명품도 똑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 프로세스를 기준으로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를 명확히 아셔야 되는 거죠. 가장 큰 차이가 뭐냐면은 이 브랜드의 인지도가 질적으로 다릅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런 질문을 가끔 받거든요. 그러니까 마잌지로님, 마이키로님은 중국도 하시고 일본도 하시고 명품도 하시니까 어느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라는 질문을 많이 받는데 저는 그거는 질문이 잘못됐다고 저는 말씀을 드려요. 왜냐면은 가위바위보 같거든요. 가위가 제일 센가요? 라는 질문이랑 저는 똑같이 들려요. 그러니까 일본도 일본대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고, 중국도 중국만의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고, 명품도 명품만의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는 겁니다. 근데 명품의 특징이 뭐냐면 브랜드의 인지도가 갈수록 더 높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중국 구매 대행으로 하신다 그러면 행거라고 해볼게요.
근데 행거를 행거라고 부르시는 분도 있지만 뭐 2단 행거, 튼튼한 행거, 철제 행거, 자취방 행거, 뭐 이삿짐 행거, 1인용 행거, 우드 행거, 나무 행거, 조립식 행거 이런 게 워낙 많아. 이런 단어들 하나하나가 키워드가 되는 거죠. 그쵸? 근데 예를 들어서 뭐 프라다의 뭐 나일론 백이다. 그러면 그냥 그 브랜드의 그 제품으로만 부르지 이거를 따로 부르는 사람은 잘 없거든요. 그러니까 브랜드에 대한 어떤 인지도가 다르기 때문에 키워드가 작동하는 범위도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파셔야 되는 전략, 다루는 분야도 달라지게 됩니다. 저는 대표적으로 명품의 개념을 설명할 때 이 포켓몬 비유를 많이 들어요. 여러분 혹시 포켓몬 빵 여기서 사보신 분 계세요? 안 사보신 분도 계실 텐데 아직도 줄을 서더라고요. 아직도. 근데 이 포켓몬 빵을 사람들이 정말 질이 좋아서 한 번 맛보면 헤어나올 수가 없어서 가성비가 너무 뛰어나서 그래서 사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이 포켓몬 빵을 사면 이 안에 있는 캐릭터의 실이 들어있는데 이 실 중에 희소성이 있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그거를 가지고 싶어서 포켓몬 빵을 많이 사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저는 명품도 똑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명품을 원가로 접근하면 사실 살 수가 없어요. 왜 그런 얘기 많이 나오죠? 이렇게 명품 유튜브나 블로그에 보면 이런 댓글 많잖아요. 내가 이거 동묘에 가면 <laughs> 똑같은 거 뭐 1,000원에 살 수 있다 이런 글 많잖아요. 그쵸? 근데 이제 사람들은 이 명품을 원가로 접근을 많이 해요. 심지어 명품 구매 대행을 시작하시는 분도 이 차이를 모르고 접근을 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이게 근데 왜 어려운지 설명을 드리면, 왜 우리는 명품이란 개념을 이해하는 게 어렵냐라면은 우리는 제조업 국가에 살고 있기 때문이에요. 왜 주변에 이런 분들 계세요? 주변에 아시는 분 중에 뭐 내가 아는 분 중에 명품 만드는 사람이 있어. 혹은 뭐 농사 짓는 분 있어. 이런 분들보다 대부분 여러분들, 저도 그랬고 주변에 있는 분들은 다 이런 제조업 관련된 일을 합니다. 근데 제조업이라는 건 물건을 만들어 파는 거고, 이 파는 가격의 대부분은 원가로 구성이 돼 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은 이 우리나라 사람은 대부분 뭐냐면 어떤 물건의 가치를 생각할 때 원가를 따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원가를 따져서 모든 걸 판단을 해요. 근데 그거를 명품 분야에서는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여러분들이 물건을 팔 수가 없어요. 물건을 팔 수가 없다는 의미의 구체적인 내용은 뭐냐면, 첫 번째로 소싱을 하실 수가 없고요. 두 번째로 아까 말씀드린 단점들, 뭐 재고가 변했다든지 가격이 변했을 때 대응을 하실 수가 없고 스트레스만 받습니다. 아니 이게 어떻게 가격이 변할 수가 있어? 어떻게 재고가 변할 수가 있어? 이게 말이 돼? 이러면서 이 업계를 떠나시게 돼요. 기본적으로 보면은 이 원가를 기준으로 제조업을 볼 때는 제품을 팔죠. 그럼 수요가 늘죠. 그쵸? 오, 이 제품이 좋다. 뭐 요즘 새로 아이폰도 나오고 갤럭시도 계속 나오고 있는데 그런 수요가 증가하면 당연히 삼성이나 애플 같은 경우는 생산량을 늘릴 겁니다. 쭉쭉쭉 늘리겠죠? 그러면서 마케팅을 더해서 또 판매가 증가되면은 또 오히려 더 팔고 수요가 증가되고 이런 선순환이 계속 될 거예요. 이게 우리 머릿속에 생각하는 기본적인 사업 구조입니다. 근데 명품은 그렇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런 제조업 같은 기반은 뭐냐면은 가격 상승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납득할 수가 없어요. 아니 어떻게 원가가 그대로인데 이렇게 올라갔어? 어떻게 가격이 올라갔어? 그렇죠? 이렇게 라면 같은 경우는 가격이 오르면 뭐 배신이다 뭐 이런 말까지 쓰는데 명품은 그렇지가 않아요. 여러분들 이제 명품은 이 수요가 증가를 한다 그래서 이 제품을 더 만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명품의 가치는 원가가 아니고 만족감이에요. 만족감. 최근에 보테가 베네타라는 브랜드에서 자기 인스타를 아예 계정을 폭파시켰습니다. 없애버렸어요. 왜 그러냐면은 너무 많은 사람들이 그 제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만족감이 떨어지는 거예요. 구매하시는 분들의. 그래서 그 만족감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 명품은 엄청나게 노력을 합니다. 자, 다시 포켓몬 돌아가서 만약에 이렇게 가정을 해볼게요. 여러분들의 포켓몬 빵을 만드는 회사의 사장입니다. 포켓몬 빵이 불티나게 팔려요. 이게 왜 이렇게 불티나게 팔리지 찾아봤더니 이런 분홍색 요 캐릭터를 사람들이 많이 좋아해서 이 실이 들어있는 빵을 구하기 위해서 빵을 많이 삽니다 라는 걸 알아냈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사장이면 그래? 그러면은 이 실이 들어간 빵을 더 만들면 더 팔리겠네? 라고 판단을 하면 그거는 잘못된 판단이겠죠. 왜냐하면 사람들이 이 실을 갖고 싶어하는 건 이 실이 희귀하기 때문이지 이 실이 너무 예쁘고 품질이 좋아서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명품은 수요가 정해져 있습니다. 수요를 절대 늘리지 않아요. 왜? 유명한 얘기 있잖아요. 에르메스라든지 루이비통은 제품이 남으면 소각시켜버린다. 그렇죠? 그러니까 명품은 뭐냐면은 계속 사람들에게 사고 싶게 만들어요. 어떻게 사고 싶게 만드냐? 사기 어렵게 만들어줍니다. 사람은 기회비용을 생각을 해요. 자기가 어떤 노력을 투입하고 어떤 고생을 했으면 그거를 좋게 합리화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 걸 마케팅에서 이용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명품은 포켓몬 빵처럼 계속 사람들을 사고 싶게 줄 서게 만드는 게 명품입니다. 결론적으로 뭐냐면은 아무나 구할 수 없는 게 명품이에요. 근데 이 개념을 정확하게 인지를 하시고 시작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 중국이랑 똑같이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아니, 내가 고객의 주문을 받아서 내가 이제 명품을 사려고 봤더니 재고가 없어요. 가격이 변했어요. 이거는 안 되는 사업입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아니고 원래 명품은 구하기 힘든 거고, 이 구하기 힘든 제품 중에 우리가 어떤 제품이 잘 팔리고 어떤 제품을 좀 더 구하기 수월한지를 고르는 게 실력입니다. 그런 실력을 키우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clears throat> 제품을 하나 가지고 왔어요. 여기 보시면 요 셀린이라는 브랜드의 제품인데 제가 요거 장갑을 좀 끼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혹시 셀린이라는 브랜드 들어보셨나요? 셀린느? 저는 이거 사업하기 전에 몰랐거든요. 셀린느라는 브랜드가 있는지를. 셀린느라는 브랜드가 프랑스 브랜드고 요즘 되게 핫하죠. 여기 제품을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정품이 옵니다. 이렇게 쇼핑백 이렇게 딱 오고 이렇게 케이스가 있고 열어보시면은 이렇게 포장이 돼 있고 요게 이제 이렇게 뭐 보증서 같은 카드가 있고 제품이 또 포장이 돼 있죠. 카드 지갑이거든요. 요 카드 지갑인데 요 셀린느 요 문양이 트리오페 문양이라 그래서 영어로는 triumph, 뭐 승리 이런 뜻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파리 개선문에 있는 뭐 문양을 만들어 왔다 이런 뜻인데, 제가 방금 보여드린 이 카드 지갑 가격이 얼마인지 혹시 아시나요? 얼마일 것 같으세요? 카드 지갑. 이게 참고로 요 색상은 한국에 없는 색상입니다. 70만 원이요? 높게 부르신 것 같은데 한국에 요 색상은 아닌데 다른 색상 똑같은 디자인이 45만 원이에요. 45만 원. 사실 원가로 따지면 말이 안 되죠. 그리고 45만 원도 요즘 가격이 올라 45만 원이고 아마 연말에 또 오를 겁니다. 50만 원을 오를 거예요 아마. 근데 이런 거를 이제 포켓몬빵처럼 생각을 하시면 돼요. 사람들이 더 갖고 싶고 더 희소하기 때문에 가치는 계속 오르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개념을 탑재를 하시고 시작을 하시면 좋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여드린 이 명품을 이제 여러분들은 구해야 되잖아요, 그쵸? 예를 들면 이런 거죠. 그 위탁 판매를 하려면 요즘 다 어디 가입을 많이 하죠? 도매꾹 가입을 많이 하잖아요, 그쵸? 그리고 중국 시작하려면은 타오바오 다 가입을 하시고, 뭐 미국이나 일본이나 하시려면은 뭐 아마존 재팬, 아마존 가입을 하듯이, 가입을 한 이유는 제품을 구하기 위해서 가입을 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여러분들 명품을 어디서 구하는지를 아셔야 되는 거예요. 사실 이 부분이 저는 되게 힘들었습니다. 명품을 어떻게 해야 구할 수 있을까를 조사를 많이 해봤는데,